안녕하세요. 화성시 팔탄면 가재리에 위치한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사출시설이 잘 갖춰진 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자동차 부품 사출 공장인데요. 대지는 1300평, 건물 547평, 가설 천막 60평, 임대료는 보증금 1억 6천만원, 월세 1,650만원이고요. 매매 시에는 46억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고요. 건축물 용도는 공장입니다. 건축물은 공장동과 사무동으로 두 개의 동이며 공장동은 1층 350평, 2층 37평인데요. 공장동 1층을 3분할하여 금형제작실, 사출실, 식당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전체를 한바닥으로 사용하시려면 칸막이 공간을 해체할 수 있습니다. 층고는 9m, 호이스트 5톤, 2.8톤, 1톤 3기가 있으며 특히 배관은 에어배관, 가스배관, 압력게이지 등 4개의 배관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냉각탑은 일반적인 냉각탑이 아닌 라디에이터 그릴 방식이며 전기는 500kW입니다. 사무동은 1층 80평, 2층 80평인데요. 1층은 사무실, 회의실, 대표이사실, 연구실 등이 있으며 2층은 기숙사 방 12개가 있는데 온돌 방식이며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은 마도IC, 비봉IC가 가까우며 현재는 공실이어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나 임대 모두 가능한데요. 임대료는 보증금 1억 6천만원, 월세 1,650만원, 매매는 46억, 인접지 520평 임야를 평당 150만원에 매입 가능합니다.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